아, 오늘은 편집되지. 어. 어? 근데 건당 십오만 원 너무 비싸지.
나무만원.
확인.
오늘은 초능력 특집이거든요.
오, 초능력!
몸에서 진짜 지리는 물대포 나오게 해주세요.
물대포 됐다, 봐봐.
네. 간다! Hydro Pump!
물이 왜 저기서 나오는데요?
그래도 지렸잖아.
물줄기가 왜 저렇게
너 원래 잔요인.
이번에는 거미인간이거든요.
아, 스파이더맨!
아, 맞다. 스파이더맨처럼 해주세요.
스파이더, 됐다.
볼까요? 스파이더맨 거미줄 발사!
작품이에요?
스파이더맨 맞잖아.
거미줄이 왜 저기서 나오는데요?
한 번에 두 개씩 나오고 좋잖아.
목숨은 하나인 거 알죠?
미안, 뺄게.
그 장면은 뭐야?
제가 동료들을 부르는 장면이거든요.
아, 마블 어셈블처럼?
오, 아시네요.
멋진 히어로 됐어!
오케이.
아.
히어로들 assemble!
저 괴물들은 뭔데요?
앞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마.
누가 봐도 악당이잖아요.
얘는 착해.
전 맞는 것 같아요.
한 새끼 오만 원이면 다.